안녕하세요, 유고신랑입니다. 아, 지금 와이프를 회사에 데려다 주고 어, 저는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그래서 집에 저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밥을 혼자 먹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유고신랑의 혼밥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고네집.
자, 밥을 먹기 전에 저기 보이시나요? 저희 집에서 키우는 거북이 일월입니다. 이 친구가 생각보다 재주를 많이 부려서 이 친구 먼저 밥을 먹이고 제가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게 이 똥같이 생긴 게 거북이 밥인데요. 어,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아, 밥 먹자. 밥 먹어야지. 밥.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밥이 있네. 어이구, 잘 먹네. 네, 우리 집의 외환 거북이 일월입니다. 네, 오늘의 밥은 어저께 와이프가 된장찌개랑 김치볶음을 해놨기 때문에 오늘은 된장찌개에다가 어, 김치볶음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와이프가 된장찌개를 이렇게 맛있게 끓여놨습니다. 그리고 김치볶음은 어디 있을까요? 김치볶음이 어딨지? 이건가? 아, 이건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해가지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된장찌개는 이거 와이프가 처음 끓여준 건데 어제 살짝 맛을 보니까는 맛이 괜찮더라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이프 말로는 짜게 됐다고 막 어저께 큰일 났다고 그랬는데 어, 제 입맛엔 딱 맞는 것 같아요. 매콤도 하고, 음, 칼칼해야, 칼칼하다? 칼칼하다? 음, 칼칼하고 맛있게 끓였어요. <laughs> 아, 이거 김치볶음도 어저께 해놓고 갔는데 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항상 제 와이프는 맛있게 해놓고 왜 자신감이 없는 걸까요? 항상 의문, 의, 의문입니다. 뭐 김은 내 맛이 똑같겠지만 하나 먹어가지고. 후라이 만드는데 아까 찍느라고 좀 이렇게 탔는데 이런 게 오히려 더 맛있어요. 난 저는 후라이 할 때 그 소금을 안 뿌립니다. 음, 너무 먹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심심할 것 같아서 오늘 유고신랑의 혼밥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고네집? 나 이따 출근 어떻게 하지?